안녕하세요. 현재 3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디스 마요르카 축구와 관련하여서 카디스는 비아레알 원정 무승부 이후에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요르카는 세비야전 무승부 이후 원정이며 카디스는 비아레알 원정에서 승점 3점을 목전에 뒀었습니다. 그러나 종료 직전 흐로네벨드에게 동점골을 얻어맞고 무승부에 그쳤습니다. 알라베스와 에스파뇰 등의 연패를 하며 하위권으로 처진 상태기에 승리가 간절했는데 아쉬움이 짙습니다. 그렇지만 네그레도와 소브리노 외에 공격 자원이 부진을 하던 상황에서 로사노가 해트트릭을 기록을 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루마니아 국가대표 공격수인 안도네도 부상을 털고 돌아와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다음으로 마요르카는 최근에 3경기에서 승점 2점에 그쳤습니다. 그렇지만 발렌시아와 세비야 등 난적을 상대로 패배를 하지 않은 것을 고무적인 일입니다. 단 전력 누수를 안고 경기에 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카디스 마요르카 이강인과 바타글리아 등 중원에서 존재감을 보이는 미드필더들이 징계로 결장을 하며 바바와 산체스가 중원을 지켜야 하는 상황입니다. 마요르카는 원정에서 그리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하는 팀은 아닙니다. 수비적으로 나서며 패배를 하지 않는 운영을 할 것 같습니다. 이 두 곳에 있어서 저의 생각은 접전을 보고 있는데 마요르카는 발젠트와 루소를 중심으로 마페오가 나서는 최종 수비가 충분하게 안정감을 보이고 있는 중으로 로사노가 살아나긴 하였지만 네그레도와 페레아가 개점 휴업에 들어간 카디스가 공략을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두 팀이 점유율 우위를 위해서 중원을 두텁게 형성을 하며 접전으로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을 예상해봅니다. 다음으로 카디스 리그에서는 17위로 패무패패무 시즌 11경기 1승 5무 5패의 성적으로 상당히 조조한 형세에 머물러 있습니다. 순위는 17위로 강등권 진입을 눈앞에 둔 상황으로 특히나 최근에 이어진 5경기에서만 3패로 패의 비율은 증가를 하는 구도에 있는 곳입니다. 카디스 마요르카 이 두 곳에 있어서 카디스 팀은 수비 불안이 가장 큰 문제로 언급한 5경기에서 허용을 한 실점만 총 10점입니다. 경기당 평균적으로 2점에 달하는 실점 비율로 무득점 경기 비율이 많은 것 또한 눈에 띄는데 특히나 홈에서 그 비율이 67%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마요르카와의 그간 승부에서 또한 지난 6번의 맞대결 3무 3패로 승리 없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에 불안감은 더합니다. 주축 수비 팔리의 복귀 소식으로 수비 안정감을 일정 수준 회복을 할 만한 변수입니다.
다음으로 마요르카 축구팀, 이곳은 리그에서 12위로 패승 패무무 리그 12위로 아슬아슬한 중하위권 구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적으로 올 시즌 승격을 한 전력임을 감안을 하면 크게 부정적인 흐름으로 보이지는 않으나 여전히 불안감은 계속해서 증가를 하는 구도입니다. 최근에 홈 발렌시아에 이어 강호 세비야 상대 연속 무승부로 분명 뚜렷한 대응력을 유지해오고 있으나 여전하게 이 두 경기 3명의 퇴장자가 발생을 하는 등 경기력 측면에서의 불안감은 큽니다. 특히나 올 시즌 원정의 패배율이 60%로 홈에 비하게 되면 크게 상승을 하는 구도이기에 불안감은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카디스 마요르카 상성면에 있어서 이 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리드 양사할 기대를 하기에는 무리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카디스 CF 직전 라운드 비아레알과 3대3 무승부를 거두게 되었고 리그 6경기 무승부진에 빠진 곳입니다. 팀 에너지 레벨에 있어서 이걸 파악해 보게 된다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전에 있어서 기대를 하기에는 힘이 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심지어 이곳은 아직까지 홈에서 무승부에 그친 곳으로 직전의 라운드에서 엄청나게 큰 전반 화력을 보여주며 3득점을 뽑아내 버린 것은 고무적인 상황이긴 하지만 유독 홈에서의 경기에서는 안정적인 스탠스를 취하는 탓인지는 몰라도 경기당 평균적으로 0.5득점 생산에 묶여버렸습니다. 다득점 성과에 있어서는 쉽게 말해서 생각을 아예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도 이 팀은 근소 전력 우위를 점하고 있는 곳으로 상대방의 빈공을 감안을 하였을 때 쉽게 후방이 무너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로얀 선수가 중심에서 축을 잡고 있기도 하고 팔리가 수비형 미드필더로 올라가면서 장악력을 높입니다. 결장자는 갈리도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RCD 마요르카 직전의 라운드 세비야전에서 1대1로 무승부로 거두게 되었고 리그 3번의 경기에서는 연속적으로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들 역시나 분위기가 썩 좋지 않은 상황이라 쉽사리 리드를 잡지는 못할 것 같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은 원정에 대한 불리까지 겹쳤는데 특히나 안방만 벗어나면 흔들리는 수비가 말썽인 곳입니다. 실제로 리그 홈 경기당 평균적으로 0.8실점을 내준 반면에 원정에서는 그 수치가 2.2점까지 상승을 합니다. 후방 라인의 경쟁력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상대 단순한 공격에 휘둘릴 공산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강인이 징계를 마치고 돌아오며 현지의 언론에서도 그의 복귀로 인해 상대 위험 지역에서 보다 쉽게 유효타를 날릴 수 있는 배경이 만들어졌다고 호평을 합니다. 결장자는 라일로 쿠보쿠스타 선수이며 카디스, 마요르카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1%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TV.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